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유월 십사일 수요일 수요 성경 공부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육 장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십육 장은 사사, 마지막 사사였던 삼손에 대한 마지막 부분 말씀이죠. 사사 삼손은 사사 중에서 이렇게 온전한 사사로서 모범을 보이지 못하고 마치 실패한 사사와 같은 모습으로 끝이 나고 말았죠. 세상에 누구도 실패를 원하지는 않지만 실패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그만큼 실패는 누구에게나 있기 마련인데요. 이 사사에게도 실패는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공한 사람이라고 해도 한 번도 실패하지 않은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아니라 실패를 극복한 사람이 성공한 사람인 것처럼 삼손도 실패를 통해서 오히려 위대한 구원을 이루어간 사사이기도 했지요. 그래서 실패한 사사라고 끝날 법했던 삼손에게 끝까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고 삼손을 사용하시는지, 또 삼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런 관점에 집중해서 십육 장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삼손과 관련해서 십육 장을 마무리하면서 생각해 볼 질문은 힘을 어디에 사용해야 하는가? 삼손은 자기 힘이 있는 사람이었습니다만 어디에 써야 할지를 잘 몰랐던 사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삼 절에 보시면 삼손이 밤중까지 누웠다가 그 밤중에 일어나 성문짝들과 두 설주와 빗장을 빼어 그것을 모두 어깨에 메고 헤브론 앞산 꼭대기로 가니라.
성문, 설주, 빗장까지 가지고 헤브론산 꼭대기 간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죠. 그런데 삼손은 그처럼 아주 대단한 장사의 힘을 갖고 있었습니다. 삼손이 유다 땅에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블레셋 가사로 가서 기생집에 들어가서 밤을 보냈다라고 하죠. 그것이 오늘 배경입니다. 가사로 가서 이방 지역에 가서 그것도 기생집에 가서 또 밤을 보낸다. 이 사사라고 하는 사람, 특별히 나실인으로 태어난 삼손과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삼손을 붙잡으려고 기회가 왔다 하고 밤새 가사의 기생집에 포위를 하고 날이 밝으면 죽이려고 하였죠. 그래서 삼손이 그 성의 문과 문 두 설주와 빗장을 그냥 빼서 헤브론산으로 갔다는 것이죠. 삼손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주신 힘을 어디에 사용해야 할지를 잘 알지 못하는 사람처럼 그저 자기 개인 생활과 관련해서 힘 자랑만 하는 사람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힘, 특별한 힘, 재능, 달란트 이런 것을 어떻게 써야 할지를 잘 알아야 하나님이 주신 그 힘, 또 재능, 무엇이든지 은사 이런 것이 하나님 뜻에 합당하게 쓰임받지 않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에게 주신 힘, 능력, 뭐 대단한 것이 아닐지라도 자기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는 일이나 자기 감정을 해소하는 일에만 사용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것을 주신 사명에 합당하게 은사를 사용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래서 삼손과 관련해서 오늘 첫 번째 질문은 하나님이 주신 힘을 어디에 쓰는가죠. 두 번째는 하나님 삼손에게 주신 힘의 근원이 어디인가예요. 삼손이 생각하고 우리가 생각해야 할 질문입니다. 십칠 절에 보시면 만일 내 머리가 밀리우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하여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니라. 삼손이 이번에는 소렉 골짜기 들릴라라고 하는 여인을 사랑했다고 하죠. 블레셋 사람들은 조금 앞부분에서 가사에서 삼손을 체포하지 못한 것, 그것을 후회하고 이번에는 들릴라와 결탁해서 삼손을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워낙 힘이 장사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그가 사랑한 여성인 들릴라를 이렇게 결탁해서 힘의 비밀을 알아내게 하고 은천개를 주겠다고 한 거죠. 들릴라는 삼손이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이미 돈에 넘어가서 삼손을 넘겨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방 사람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삼손은 그것을 알지 못하고 마치 자기 힘의 비밀을 자기 여인에게만 알려주는 셈 치고 비밀을 알려주지요. 삼손은 자기 힘의 비밀이 자기에게 있다, 자기만 아는 것이다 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습니다. 나는 이렇게 힘이 있고 또 그것이 없어지면 힘을 잃게 될 것이라 하고 삼손은 자기 머리에 그 힘의 비밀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내 머리가 밀리면, 머리털을 깎아버리면 힘이 사라진다고 했죠. 실제로 그렇게 되었습니다. 머리털을 밀면 삼손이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표면적인 현상일 뿐이지 삼손의 힘의 근원은 어디이겠습니까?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사사로 부름받은 삼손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 삼손에게 나타난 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삼손은 내 힘의 근원은 머리털이다 라고 말한 거죠. 그러나 진정한 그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지 않습니까? 들릴라가 물을 때 내 힘의 근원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했어야 마땅할 것입니다. 그런데 삼손은 자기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지 머리털을 이야기하고 하나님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사실은 그 힘도 사라지고 오히려 이방 사람들에게 체포되어 웃음거리만 되고 말았던 것이죠. 그래서 이 삼손이 항상 이렇게 사사로서 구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다 하는 사실을 우리도 같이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머리털을 밀면 힘이 잃어진다 하는 것은 하나님을 생각지 않은 것이죠. 이십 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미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삼손의 머리털을 밀어서 힘이 없어졌을까? 아니면 그 머리털만 의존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삼손에게서 하나님께서 떠나심으로 힘이 없어졌을까요? 힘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손은 과거에 사자를 아무 무기 없이도 이렇게 잡았던 것처럼 또 조금 전에 성문짝과 문설주를 헤브론 산 꼭대기까지 옮길 만큼 장사였지만 그런 힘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리고 했을 때 뭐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사실은 힘을 잃었던 것보다 더 비극적인 것은 자기가 하나님을 떠났다 하는 사실도 모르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체포가 되어서 옥중에서 맷돌을 돌리는 마치 소와 같이 짐승과 같이 이렇게 그들이 시키는 대로 해야 하는 웃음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삼손은 자기에게 아직도 능력과 힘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은 하지만 이는 이미 한 가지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떠났다 하는 것이죠. 아무리 사사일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아니하면 그에게 주신 능력, 은사 무엇이든지 간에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구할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머리털이 사실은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머리털이 밀릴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역사를 얼마든지 나타낼 수 있기 때문이죠. 또 한 가지 삼손에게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나의 행동이 하나님께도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사느냐에 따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이름이 이렇게 망령되이 일컬음을 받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이십사 절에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이 가로되 우리의 신이 우리 원수 삼손을 우리 손에 붙였다 하고 다 모여 그 신 다곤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즐거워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체포하고 우롱하고 소처럼 부려먹을 때 그 백성들 블레셋 사람들이 하는 말이 자기들이 삼손을 때려잡았다고 하지 않고 우리의 신이 삼손을 붙잡았다. 사실은 우리의 신이 삼손이 믿는 하나님을 이겨버렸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나실인으로 태어나서 일생을 구별된 삶을 살아야 했던 삼손이 그런 구별된 모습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이 떠나심도 알지 못할 정도로 그렇게 살아갈 때 삼손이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구하며 살아갈 때 오히려 기생의 집에 들어가고 또 여인을 사랑한 나머지 구별된 사람으로 살지 못하고 이런 모든 연약한 모습은 삼손의 개인적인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삶이 하나님께도 영광을 미쳐서 하나님께도 영향을 미쳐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신이 저 하나님이라는 신을 이겨버렸다, 하나님을 이렇게 영광을 가리는 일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생각할 건 내가 하는 언행이 하나님께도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붙잡은 것을 가지고 우리가 이겼다라고 하지 않고 우리 신이 이겼다 하는 것처럼 다곤 신이 하나님을 이겨버렸다 하고 다곤 신에게 큰 제사를 드리고 칭송을 하는 것은 정말 삼손 개인의 연약함, 실수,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이런 어리석은 행동이 하나님의 영광도 가리고 자신도 하나님의 사람답지 못하게 그렇게 살아가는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억할 것은 나의 행동이 하나님과도 관련이 있다. 내가 살아가는 모습이 하나님과도 직결된다. 내가 영광을 돌릴 만한 삶을 누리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삼손과 관련해서 생각해 볼 것은 사명이 있을 때 사사이다. 이십팔 절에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옵소서. 나의 두 눈을 뺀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 삼손이 하나님이 주신 힘을 다 잃어버리고 원수들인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마치 이렇게 맷돌을 돌리는 짐승처럼 이렇게 조롱을 당하고 있을 때 삼손은 그제서야 뒤늦게라도 하나님을 찾게 되죠. 하나님, 염치가 없습니다. 한 번만 나를 강하게 하시면 하나님, 내가 해야 할 일을 하겠나이다. 삼손이 자기의 허물을 깨닫고 나실인으로 살지 못했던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께 쓰임 받을 것을 이렇게 염원하며 소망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한 번만, 이번만 강하게 해주시면, 하나님 이번만 쓰임받게 해주시면 자기 지금까지 나실인으로 살지 못하고 사사로 살지 못했던 것을 만회할 기회를 한 번만 주십시오 라는 거죠.
그래서 삼손은 자기가 그 마지막에 한 번 주신 기회로 자기가 죽음을 당하면서까지 살았을 때보다 더 많은 사람을 죽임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연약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고 죄를 짓고 적군의 조롱거리가 되어서 더 이상 불가능하다, 다시 회복할 수 없을 것이다. 그때에도 하나님이 이번만 강하게 해주시면, 한 번만이라도 강하게 해주시면 이런 일이 가능했던 것은 사사로서 자기 직분을 깨닫고 해야 할 일을 할 각오와 준비와 순종할 태도가 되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삼손은 죽으면서 구원의 역사를 베풀었죠. 자기는 죽고 사람들을 살리는 그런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니 평생 실패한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자기 죽음을 가지고 자기 목숨을 가지고 사람들을 구원하였죠. 누구를 생각나게 하십니까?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는 사사였죠. 십자가를 통해서 나는 죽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생각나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런 사사들 다 이렇게 아론과 이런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이라고 하듯 아론과 같은 제사장도 예수님을 미리 보여주는 그림 같은 그런 언어라면 사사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사도 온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 구원하라고 보냈지만 모범적인 사사들이 되지 못하고 그들 자신도 허물이 있고 실수를 하고 실패를 할 때 그 죽음을 가지고 백성들을 구원하는 이런 모습을 통해 흠이 없고 죄가 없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것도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먼저 보여주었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문제는 예수님과 달리 그는 자신도 실패한 인생처럼 허물이 많고 나실인으로 살지 못하고 그런 불완전한 사사였으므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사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겠다는 것을 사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만왕의 왕이 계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심에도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그래서 각기 제갈 길로 가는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계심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사사기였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사사인 삼손을 통해 우리가 구할 것, 하나님, 이런 사사들도 실수하고 죄를 범하고 이렇게 하는데 우리에게 영원한 대제사장처럼 온전한 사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합당하게 이루어지게 하시고 우리가 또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사기 십육 장 마지막 사사인 삼손을 읽으면서 이런 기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손은 참으로 이렇게 이상적인 사사가 아니라 연약하고 허물고 죄를 범하고 그러나 이번만 강하게 하옵소서 하고 자기 사사로서 사명을 각인할 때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그를 통해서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크신 은혜를 생각하며 우리 같이 기도하고 다음 주에 또 계속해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사로 보내받은 사람들도 세상 사람들과 다를 바 없이 타락하고 실수하고 죄를 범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떠날 수밖에 없는 그런 형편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사랑하시고 구원하는 일을 중단하지 아니하시고 연약함 중에도 삼손에게 이번만 강하게 해달라는 기도에 외면치 아니하시고 응답해 주셔서 많은 사람들이 삼손의 죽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고 하나님 백성들을 이렇게 인도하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명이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가 가장 소중히 여길 것은 하나님이 주신 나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주신 사명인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랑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랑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